바삭!
전국 재패.
바삭!
역시 난 천재다.
바삭! 여러분, 욱낀님의 방송이 별별 랭킹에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1위에 등극했답니다. 웃기세요? 웃기면 웃어야지. 웃으세요.
나이스 슛!
가자.
대구다 이응이응 님 사랑과 정열을 위하여.
사랑과 정의를 위하여! 확실히 지금 밀리긴 해요. 파워에서.
행복충정고고님 사랑과 정열을 위하여.
약간 정신 차리고. 밀리긴 해, 파워에서. 근데 도약이 진짜 좋네. 지금 도약으로 바꿨잖아. 저 새끼 뭐야? 룬이 뭔데 니? 이 새끼 다 안 들어가.
나이스 슛!
뭐하는 새끼야? 니는 또 뭐야? 이 새끼 뭐하는 새끼들이지 이거? 나이스 슛 새끼야. 몇 번 쐈는데 니가. 도라인겨. 와, 야, 마크 해야지. 야, 블랑 욕심 있노 얘들. 와, 나이스. 이건 좋았다. 노마크니까. 나이스 수비. 18조 violation 걸자고 우리. 바삭바삭하노 마. 내한테는 믿으라고. 알았어 얘들아. 어? 왜 내 열로 튕기노? 조졌네. 바삭바삭하노 마. 이런 걸 여기서 쓰고 있어. 정신병아리도 아니고. 그렇지, fadeaway. 뭔데 임마는 또 노마크가 안 들어가노 계속. 아, 얘들 잠재력 몇이지? 아우, 늦었어요.
나 정도는 언제든지 블로킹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냐?
다이아라. 야, 들어가기 전에 미친놈이네 이거 완전. 아, 조졌다 진짜. 씨. 그냥 기본 개념이 없는데?
야, 저런.
마, 적당히 해라.
나이스 슛!
야, 성현준아, 제발 드리블 쓰고 fadeaway만 써.
바삭바삭하노. 빨리 죽고. 그렇지. 여기, 야, 여기 진짜 챌린저 맞아? 얘들아, 여기 챌린저 맞나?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리바 안 잡을 거면 나가 있으라고. 아, 새끼야, fadeaway 해라고, fadeaway. 실수는 씨, 미안할 짓 좀 하지 마라. 잡고, 그렇지. 니가 오늘 한 중에 제일 잘했어. 아, 쌈노답이네.
나의 꿈은 그 어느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아, 야, 나가, 나가, 씨! 나가라고. 미친 것들이네, 이거.
나 정도는 언제든지 블로킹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냐?
씨발, 센터가 몇 명이야.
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
이제부턴 사정 봐주지 않는 거야.
와, 존나 골 때리네.
좋았어.
씨, 다 적인 것 같은데, 이거. 아, 나이스. 방금 거 잘했다, 진짜. 얘들아, 천천히 뛰고, 너희는. 한 명은 나가줘야지. 아, 조졌다, 이거. 아! 와, 이 새끼들 못 믿어, 내가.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
바삭바삭하노. 루즈볼로 잘 줍네. 야, 조심, 조심. 조심, 도둑놈 조심. 아, 도둑놈 조심! 하라 했나, 안 했나, 내가. 와, 미치겠네. 야, 지겠다.
지지 않아.
야, 한 판 하시죠. 좀 살려주세요, 좀.
내가 바로
미치겠네. 야, 개야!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
와, 잡아. 아! 어, 그렇지. 아! 안 돼! 미친 새끼들, 진짜.
너들
아, 씨, fadeaway 쓰라고요! Fadeaway 쓰라고요!
나한테 맡겨줘.
어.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바삭바삭하노. 야, 3점 있나, 우리? 3점. 아, 씨, 안 해! 안 해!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
미친 새끼들, 진짜, 씨.
자, 덤벼라 사냥!
안 해, 새끼들아, 씨. 미친 새끼들이네, 진짜.
이런!
송태섭이 스틸 몇 개야, 진짜.
자, 덤벼라 사냥!
미친 새끼들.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멘탈 회복 중입니다. 아, 뭐야 이거 진짜. 리바운드 6개하고 블락 6개하고 진 건 처음이고.